아 아니, 아니, 좋아, 좋아, 집중. 아아이 좋아, 이트 좋아. 뽀서 그래. 있다, 또 아, 오케이, 아 오케이, 너는 얘 뒤에서 얘, 죽이는 거 알잖아. 안 죽어, 하는 척 아이고, 할수 있어! 힘내! 아이고, 아이고, 니 때! 아이고, 이고니 때! 이고니 때! 아고니 때! 이고니 때! 아이고, 니고니 때! 아이고, 니 아이고, 이거 <목소리> 너 패스 오기 전에 체크해라 진짜. 아바 시키지 마! 야, 같이 가라, 왜 뒤로 오케이. 고. 고. 자, 아, 야, 가? 오케이, 기서 공! 오. 재랑아 재 봐봐 재랑아, 가자! 가면서 옆에서내는 거야 알았지? 네가 먼저 가 있으니까 뒤에서 되는 거라고 잘했어요 아, 집중해! 집중! 가도공 집중! 자야 붙어라. 이로 붙어라. 다원아 붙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도. 다아 아, 야, 대외에서 볼때한한 30개 맞췄거든. 야, 아 자. 치고 와라. 배다아 준비. 오케이. 살짝만 벌려 가자, 다원아. 가자, 가자. 어. 이거 다

달라. 아 정신차려. 아, 정신차려. 가. 아, 오케이 탱왕 드리블! 오케이 해라! 해라! 아어 아, 아, 야. 야. 야! 야! 오케이 성면 아, 아, 되잖아! 아, 하고 있어! 야! 또집대로축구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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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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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나이스! 출발! 헤란, 헤란, 해라. 사이가 좀 더. 열심히 해봐. 열심히. 안봐 안돼. 안 안돼. 안돼. 안 치니까 대안 되나? 다시 돼 안돼. 안 하이도 할수 있어! 끝까지 하자! 하이도!

아 빨리 잡아라. 가자. 한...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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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가야 된다. 가자. 내가. 아 너. 아좀 중요해 그때는. 오아이아 잡아. 아, 경기 되좋다생각그래봐 네가 지금 수비가 어디로 오는지 드리블을. 이이 아이고 집중. 아주 반대로 패턴리것 같은데. 어, 아가야아너 제보다 느렸어. 리기나 미하고 있으라고. 야, 아, 야, 야 건바름 너 드리블 하나. 아기 7번 이거 가야, 가야 돼. 기트려 기다려. 텐트라 빨리 너 여기, 여기 체크. 확인, 확인 체크. 저. 강아 올려라. 가줘. 가줘. 지나도 가줘. 지나나 갔잖아. 건바름 가야 돼. 알겠지? 화이팅! 화이팅! 힘내라. 아이 끝까지 화이팅해! 있으면은 붙어 있어.

아니 괜찮이 좋다아

나 가자! 나나 길게! 두완이 머리 보고! 둘! 끝까지! 있어! 가자! 뒤에! 지 재훈이 끝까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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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걷재이 어! 대노쿤이야 제노쿤! 고 아, 괜찮아 어이, 부탁 좀 하자! 파울 좀 하지 마라! 유로우. 네가 쳐! 요노, 요노! 요노, 요노! 야, 앞으로 더 가라 화이팅 아, 수비 급하다 발전을 했지 말고 화이팅 해봐 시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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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고 있어야 돼 시안아 준비하고 있어야 돼 세컨버 아했다아했다 했다. 자, 아, 하던 대로. 하이프 끝까지. 힘내, 끝까지. 원. 원. 끝까지 못 쳐. 빨리. 넘어. 말지 마. 플레이 플레이.

고쳐. 아나자울하지 마. 우리. 나리 이거 할 이나 하지 마. 건발해. 맞아. 올려 죽으나 올리. 무반씩 아이도 초재이 받아줘. 자, 자, 뒤로. 뒤로. <laughs> 비를유야

구마! 고고고고리 달려. 야, 도준아. 도준아, 오르쪽나와 봐. 채윤아, 왼쪽. 왼쪽. 아, 시안이. 아, 시안이 미워라, 왼쪽 야. 공격. 채윤이 왼쪽 수비. 윤호 올려. 윤호 올려. 주환이 고등. 빨리 던져. 시안이 왼쪽 아, 시안이. 어, 시안이 가. 시안이. 시안이가. 끝까지. 끝까지 저희 끝났아요 유패. 아니 아, 아 쟤, 아이 쎄, 저희 거잖아 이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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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왜 우리 울이에요 우리 가 지금 우리가 나온 건데. 아니 잠깐만 예? 아니, 아니 그니까 공의 아, 소유권이 누가있 아시죠? 이친 저희잖아. 어. 리치기하가가 어, 해야지. 어, <괜찮아>.